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장민호 TV이고 장민호에 대한 모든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JTBC 방송국 직원 한 명은 오늘 밤 5월 7일 유명 가수전 프로그램에 원래 가수 장민호도 출연할 예정인데 사정으로 JTBC는 장민호의 모든 장면들을 잘라내야 한다고 폭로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장민호는 김연자와 함께 특별한 게스트로 프로그램에서 출연했습니다. 하지만 이후 장민호는 갑자기 JTBC한테 자신의 장면을 잘라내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이에 모든 사람들이 아주 놀랐고 무슨 일이 있는지 너무 궁금했습니다. 이어 장민호는 유명 가수전과 그가 이끌고 있는 내 딸 하자의 방송 시간이 겹쳐서 팬분들이 그의 유명 가수전에 있는 장면을 괜히 기다릴까봐 차라리 잘라내는 게 좋다고 말했습니다. 장민호는 자신의 방송 시간이 적어서 별 영향이 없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장민호와 같이 출연한 김연자는 네 장면이 잘라내면 나도 똑같지 않아? 라고 농담했습니다. 장민호는 선배랑 저는 같이 오는데 같이 출연하지 않은데요 라고 반박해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장민호의 강한 태도에 JTBC는 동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장민호는 항상 팬들을 위해 생각해주고 그것이 팬들이 그를 사랑하는 이유입니다. 이어서 다른 소식입니다. 사랑의 콜센터에서 장민호가 언택트 안방 콘서트에서 노래를 부르다 눈물을 보인 가운데 나머지 TOP6도 따라 울었다. 지난 2월 12일 오후 방송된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에서는 장민호가 관객과 시청자 모두를 울렸다. 언택트 안방 콘서트 마지막 무대에서 영탁은 신곡 무대를 선보였다. 영탁은 요즘 과분한 사랑을 받고 있다며 팬분들이 15년 동안 잘 버텨줘서 고맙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신다고 했다. 이에 영탁은 오히려 팬분들에게 15년 동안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라며 위로가 되는 사람이 되고 싶다며 노래를 불렀다. 오랜만에 얼굴을 마주한 관객들 앞에서 영탁은 감정이 벅차오르는 듯 눈시울을 붉혔다. 관객들 또한 영탁의 신곡 이불을 들으며 눈물을 훔치는가 하면 박수를 보내는 등 각별한 화답을 보냈다. 이를 지켜보고 있던 이찬원과 김희재도 눈물을 보여 시청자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했다. 영탁은 무대를 하는데 팬분들이 빤히 보고 계시는 모습을 보고 노래를 못할 뻔했다며 눈빛만으로도 마음이 느껴진다고 이야기했다. 다음 무대는 장민호의 내 이름 아시죠였다.
이 노래는 돌아가신 아버지를 그리며 장민호가 직접 만든 곡으로 알려져 있다. 장민호는 무대하기 직전 눈물을 쏟았고 김성주는 급히 임영웅과 무대 순서를 바꿨다. 감정을 추스르고 나온 장민호는 무대를 성공적으로 마쳤고 김성주는 무대를 보며 감정이 격해져 눈물을 쏟았다. 눈물을 닦은 김성주는 자연스럽게 이어갔어야 했는데 죄송하다며 이제는 볼 수 없지만 언제나 생각하겠다고 속마음을 전했다. 무대 마지막에 임영웅은 코로나19가 물러나서 같이 손도 잡고 노래도 함께하고 싶다며 그리움을 전했다. 한편 이날 언택트 안방 콘서트 관객들은 TOP6를 눈물 쏟게 했다. 관객들 한 명 한 명이 손수 적은 손편지를 무대를 통해 전한 것. 이에 TOP6는 앵콜 무대를 이어가며 감사한 마음을 전해 시청자들의 마음을 뭉클하게 했다. 소식이 여기까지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기를 바랍니다.